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이콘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아이콘이 최근에 저점이 높아지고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어느 정도 저점을 찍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왜 그러느냐? 전체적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전까지만 하더라도 거래량이 없고 돈이 안 돌다 보니까 코인 시장이 너무나도 재미가 없고 하락하거나 또는 최근 바로 전처럼 이런 횡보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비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유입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좋은 모습이 나타났었죠. 자, 근데 이 자금이 유입된 것이 이제는 비트코인에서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바로 이 아이콘 코인처럼 이 소외받았던 코인들이 점차적으로 거래량이 증가하다 보니까 요즘처럼 급등하는 코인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기 시작했는데요. 자, 특히나 이 아이콘 코인도 역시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차트를 좀 크게 보게 되면 어때요? 지금 이 아이콘 코인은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실망 매물과 함께 박스권 하단 구간까지 조정이 나왔고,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는 또 한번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박스권 상단까지 반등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지금은 어때요? 다시 박스권 하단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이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좀 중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현재 구간에서는 박스권 상단까지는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충분히 여러분들 어, 뭐 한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아이콘 코인은 아직 추가적인 상승 여력, 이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겠고, 자, 그리고 이 아이콘 같은 경우에서는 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뭐 지금 지켜보고 계실 텐데, 어, 뭐 매수 타점은 당연히 박스권 하단 구간과 그리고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을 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는 그동안 여러분들 똑같이 박스권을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 나왔을 때 이 하단 구간에서는 어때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에 성공했고, 반등이 어디까지 나왔다? 오백 원, 육백 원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박스권 하단 구간만 잘 잡으면은 백 퍼센트에서 크게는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바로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은 박스권 하단 구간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은 언제예요? 박스권 상단을 확실하게 돌파하는 이때 흐름입니다. 조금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일 때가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것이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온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었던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 그리고 대차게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만큼 이때가 두 번째 매수 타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안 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지금도 충분히 가능은 해요. 뭐 지금 조금 애매한 구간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중간 위치이기 때문에 뭐 먹더라도 여러분들 뭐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인 만큼 현재 구간도 나쁘지는 않다. 다만 여러분들 지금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을 이탈하기 전까지만 보유의 관점이고요. 만약에 이 부분을 이탈하게 된다라면은 추가적인 조정도 나, 나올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 여기에 빨간색 이동평균선은 반드시 지켜주는지 이탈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아이콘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아이콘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아이콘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아이콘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